국짐과 두창이는 이걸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에스비에스 단독 보도에 따르면 작년 팔월 이일 해병대 수사단이 채상병 사건 자료를 경찰에 이첩한 직후 이종섭 전 국방장관과 냄새나는 윤두창이 통화한 기록이 나왔습니다. 통화가 이뤄진 이후 당시 해병대 수사단장은 보직 해임됐습니다. 또한 이시원 당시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관과 국방부 유재은 법무관리관의 통화가 이뤄진 날도 이날입니다. 관련해서 이종섭 전 장관 측은 자료의 출처가 어디인지 그 공개가 적법한지 의문이라면서 대통령과 통화 여부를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이 번호가 윤석열이 쓰는 개인 번호가 맞는지, 윤이 이날 이종섭 장관과 세 차례 통화한 적이 있는지 대통령실에 물었지만 답하지 않았습니다. 네, 빼박입니다. 아, 이게 지난주 금요일날 나왔어야 했는데 아쉽습니다. 해당 부분은 아마도 윤두창도 이미 인지했을 겁니다. 그래서 채해병 특검을 방탄으로 지킨 두창이가 큰 거 한 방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구체적 증언인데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선거 직전에 서울경찰청장 주제로, 주재로 경찰청 편제 개편이 대대적으로 시행이 됐습니다.
예?
여기에서 용산 전체가 시위대에 포위될 경우를 대비해서
예.
어.
두 가지를 검토했는데,
잠깐만, 시위가 커져서 용산에 투입된 경찰들이 이렇게 둘러싸이게 돼가지고 그, 그 위급한 상황에 대처.
검토했다는 얘기죠.
어, 그랬는데 깜짝 놀랄 대책이 나왔는데, 어, 수도권 일대의 그 기동타격대, 형사 뭐 순찰대 이런 데서 지방청에 소속된 기동타격대 일부를 유사시에 오 분 대기조처럼 소집하면
예? 네.
음.
각 지방청장 지휘에서 벗어나서 용산으로 집결하는 비상계획을 짰다. 그래서 새로 여기에 해당되는 부대를 지정한 별도 조직을 만들었는데, 이렇게 하느라고 수사, 외사, 정보 분야의 수사 인력을 빼서 용산 출동 전담부대장을 맡기느라고 저기 저 지금 민생 분야 치안은 무너지고 용산 경비 계획이 새로 생겼다 이거예요. 이런데 이게
아.
와.
옛날 광화문 촛불 시위를 기본 가정으로 한 거예요. 그게 용산으로 온다는 걸 가정으로 해서 이걸 짜고, 그 다음에 비상계엄도 재검토하고 있다.
네. 예.
이게 뭐냐면 경비계엄.
비상계엄이요.
경비계엄. 네.
경비계엄이라고 있어요. 경찰이 무너지면 군이 이제 그 경비에 지원하는 거예요.
예. 네.
예.
그 계엄령이잖아요, 그냥.
계엄인데 약간 약한 거예요.
아무튼 계엄이잖아요.
어, 어, 어쨌든 계엄이에요.
어머머.
그랬는데 요거 두 개를 총선 전에 다 짜가지고 총선이 끝나자마자 최종 완성을 해가지고
음.
예.
이 편제 개편까지 끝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맨날 지금 항쟁의 시간이 왔다, 그 탄핵의 어떤 그 시간이 열차가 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쪽도 대비를 하고 있다.
조현천이를 불러들여가지고 갑자기 그 솜방망이 이렇게 해가지고 딱 옆에 두는 이유가 이거 맞잖아요, 그러면.
예. 예, 그래서 이게 서울청 주관으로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청와대에 있을 때는 뒤에 산이 있기 때문에 한쪽만 막으면 됐는데, 왜 이런 계획이 필요하냐면 용산은 사통팔달
네.
네.
저기 저기 막힌 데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용산을 시위대가 완전 포위하는 상황을 이건 새로 계획을 작성을 해요. 여기까지는 제가 법적으로 책임집니다. 내가 문건도 갖고 있어요.
네, 충격입니다. 해당 부분은 민주당이 굉장히 심각하게 봐야 합니다. 이유는 앞으로 채해병 특검이나 김건희 특검에 대한 여론이 더 타오를 것이라 확신하기 때문에 용산에서 이러는 것입니다. 이제 국민 여론은 보수 진영 전체가 함께 침몰할 것인지 그나마 합리적인 일부가 남아있는 것인지를 묻고 있는 듯합니다. 정부 여당이 채해병 특검법에 더 이상 저항한다면 더 큰 국민적 분노에 파고에 휩쓸릴지도 모릅니다. 그런 부분에서 반드시 두창이가 천벌을 받길 간절하게 바라면서 언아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